머리도 잘랐잖아요.
머리를 진짜 자주 자르시네요.
넘기고. <laughs> 유튜브 때문에 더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머리 자르는 게 이게
귀찮죠? 산모교실이 이번 달에 몇 번째 산모교실인 거예요?
22번째.
22번째요? 한 달에요?
네, 한 달에.
거의 매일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럼 대표님 얼마나 많이 가세요?
저는 산모교실보다도 베이비 페어를 또 하거든요.
네. 네. 네.
대부분은 베이비 페어 현장으로 가고, 산모교실은 거기에 이제 우리 스텝이나 안내자가 있기 때문에 제가 산모교실을 많이 가진 않아요.
네. 네.
같이 이제 뭐 응원도 하고 끝나고 이제 맛있는 밥도 사드리고 그런 용도로는 가는데,
아. 아, 근데 대표님 베이비페어랑 산모교실이 뭐가 달라요?
베이비 페어는 길거리 다니다 보면 도로에 이렇게 현수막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 일산 킨텍스에서 뭐 유아 전시회, 베이비 페어 박람회, 대관 장소 자체가 좀 큰 컨벤션급이라고 보면 돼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큰 공간에서 다양한 유아 용품들 업체들이 입점을 해서 엄마들이 필요한 것들을 이제 구매하고 정보도 얻어가고 이벤트 같은 거예요.
네. 음.
거기에 이제 보험회사 부스가 들어가서 우리 전문가들이 관련된 것들 상담해드리고, 그리고 산모교실은 좀 소규모로 클래스 형식으로 우리는 하는 건데, 엄마들이 이제 필요로 하는 정보들을 얻어갈 수 있게 전달을 해주고, 우리 같은 경우는 산후조리 센터라든가 그런 곳하고 연계를 해서 소규모 장소에서 스몰 형식으로 진행되는 거죠.
음. 음. 베이비페어는 그러면 육아 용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가는 거예요?
그게 좀 크겠죠. 근데 그렇죠.
육아 용품이 메인이에요?
카시트나 유모차, 애기 옷까지들 하는 거.
그쵸? 식기 이런 것도 막 많던데 막 실리콘으로 된 막 그런 거.
아, 예, 애기 젖병, 뭐 소독기 이런 거 다 들어와 있어요.
아, 맞아요. 그런 거. 아, 그냥 다 있네요.
예, 애기 전반적으로 필요한 모든 업체들이 다 들어와서 페어를 하는 거죠. 박람회예요. 예.
아, 거기에서 사면 싸요? 인터넷이 더 싸요?
아무래도 박람회가 더 싸죠.
박람회가 더 싸요?
그럼요.
인터넷보다요?
예, 네이버 최저가보다는 대부분 다 저렴해요.
아, 진짜요? 왜요? 왜지?
어쨌든 간에 행사가, 이벤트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렇듯이 그 업체 사장님들도 와서 다 부스 비용을 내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아, 네.
만약에 거기에서 부스 비용 이하로 팔면 손해보고 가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박리다매로 가격 설정을 해놔야 본인도 손해 안 보고 나가야 되니까 더 쌀 수밖에 없어요.
아, 정보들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산모교실에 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떤 클래스예요?
이제 산모교실이 크게 두 가지인데, 일반적인 산모교실은 산모님들이 50명에서 많게는 100분 정도, 예, 한 번에 오셔가지고 메인 강의, 태교에 필요한 어떤 정보라든가 어떨 때는 산부인과 의사님을 초빙을 해서 정보를 주는 그런 강연도 있을 것이고, 강의를 듣고 필요한 정보다, 필요한 것 있으면 상담도 들어보고 부스를 투어하면 하루짜리 one day 행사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 네. 아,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돌아가시는 길에 보통 필요한 사은품들을 지급해 주는 거.
음,
근데 저희 아이엠맘 산모교실 같은 경우는 스몰의 스몰, 예, 산후조리 센터 아니면은 이제 유아 교육 관련된 업체들, 빨간 펜이라든가 그런 업체와 제휴를 맺고 그 장소에서 하는 거예요.
스몰에 스몰. 음, 네네.
그래서 정보 한번 듣고 기존에 가입해 있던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문제점은 없는지, 급하게 태아보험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인터넷을 찾아보고, 아니면은 그냥 주변에 아시는 분한테 너 태아보험도 해?
그, 아, 네네네.
안 한다고 하겠어요. <laughs> 할 줄도 모르는데 한다고 해서 가입한 거 좀 생각보다 많아요.
그쵸.
그러신 분들이.
네.
아, 네.
어떤 식으로 가입하는 게 유리한지를 애기보험만 주력으로 8년차 이상 하신 분들이 짚어드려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주고 서비스를 또 제공해드리기도 하니까 그런 걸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죠.
네. 대표님도 직접 상담하시기도 하세요?
아, 그렇죠. 근데 지금은 저는 이제 회사에서 전문가분들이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일터를 만들어주는 역할이 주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행사 기획이라든가 회사 운용, 관리, 유지 요거에 에너지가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네.
근데 또 저는 오래 했으니까 이 일을 이렇게 이제 신규 고객님을 만나고 발굴하고 하지 않더라도 기존 고객님들이 전화가 와서 물어보기도 하고 소개를 해 주시기도 하고.
네. 대표님 그거 아세요?
뭐요?
저 멀미가 심해요.
아, 그래요?
네, 저 차멀미예요.
지금도 멀미 나요?
네.
알았어요, 미안해요. 브레이크를 너무 밟아.
<laughs> 이거 엑스배너 설치 요령으로 올리는 게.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전문가로서 상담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기획하고 준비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엠마 공식 디자인 심벌로 아이엠마 산모교실 오셨나요? 아, 잠시만요. 안내 도와드릴게요. 한번 이쪽으로 오세요. 부스 투어 하시고 나머지 거 투어 하시면 사은품 지급해드리는 거니까요. 어렵게 모셨으니까 한번 상담 들어보세요. 50명, 100명 하는 그런 행사는 단점이 정신만 없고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고 이리 끌려갔다 저리 끌려갔다가 퇴장하는 경우들을 많이 봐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좀 안 맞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만들어버렸어요. 스몰의 스몰.
스몰에 스몰.
네. 애기의 교육에 관련된 창의력 발달에 대한 교육을, 두 번째 부스는 애기보험 전문가분 모셨어요. 8년차 이상 되신 분들이라서 태아보험 혹시 가입돼 있으신 것도 문제돼 있는 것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점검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두 군데 투어 갔다 오시고 퇴장하실 때 아이만 사은품 지급해드리거든요. 먼저 프레벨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유익한 정보 받아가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나오셔가지고 다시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셨어요? 창의력 발달에 아, 지금 꽉 차가지고 잠시 대기해 주시면. 아, 잘 들어가시네요.
바쁘네요.
아, 이게 오늘이 참석률이 아주 높은 건 아닌데도 타임별로 몰리기 시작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 제품을 만드신다고요, 직접?
그렇죠. 그럼요. 나가실 때 여기 유모차에 까는 유모차 라이너라고 하거든요.
아, 네. 네.
애기들 아직 살이 약하니까 딱딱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배기지 않게 국산 면 100%짜리로 제작을 해서 다 국산 핸드메이드 수제 제품이고 아이 폴더 침대 있어요.
음. <gasps> 네.
반으로 딱 접어가지고 갖고 다닐 수 있고 누워서.
네. 식당 같은 데서 애기 잠들면 그냥 이렇게 하고 그러.
그렇죠. 신생아들 쓸 수 있게 폴더 침대가 이거보다 훨씬 크게 큰데 그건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이거든요.
아, 아,
행사에서 지급해드린 사은품이라고 해서 그냥 아무거나 갖고 와가지고 대충 주는 게 아니라 엄마들이 안전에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잖아요.
그쵸.
제조부터 공정 다 제가 참여를 하고 KC 인증을 받았어요. 모든 영유아 제품에 대해서는 인증을 받게 돼 있어요.
네. 아, 네.
오시는 산모님들
아, 예, 부스터 프레벨 끝나셨나요? 어떻게 잘 점검해 보셨어요?
남편이 너무 줄여놨더라고요.
줄였다고요?
옵션을 너무 안 넣어놔가지고.
그래서 다 확인을 했죠.
네, 다 확인했어요.
예.
어린이 보험에도 종류가 많아요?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린이 보험은 타이틀은 하나인데 종류가 많아져요. 사모님들이 설정을 할 줄 모르잖아요.
네, 그쵸.
너무 복잡하잖아요.
네.
그것들을 고객님의 성향과 생각하고 있는 방향에 맞게 우린 세팅을 해주는 전문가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사모님, 저 뭐 여쭤봐도 돼요? 네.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저희 동네에 엄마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laughs> 비슷한 시기여가지고
아, 여기를요? 아, 이런 데 자주 오시는 편이세요?
아, 배 무거워지고는 잘 못 갔는데 초에는 그래도 한 두세 번 갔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